우리 온양온천님 지금 경찰서에 왔고요. 무슨 일이죠? 경찰서에 오게 된 게?
아, 예, 다름이 아니라 오늘 안녕하세요. 온양온천입니다. 다름이 아니라 오늘 서울의 소리 쪽 사전 집회를 참석했는데요. 이제 참석하던 와중에 오늘 또 특별히 자유한국당 쪽에서 지지자분들이 많이 오셔서 그래서 저희가 플래카드를 들고 집회를 참가하던 와중에 그쪽 분들이 오셔서 이제 몇 차례 시비를 걸고 도발을 했어요. 그랬는데 이제 몇몇 오늘 제가 이제 두 차례 얼굴에 그쪽 분들이 저에게 이제 침을 뱉어서 두 차례나 맞았는데 한 분은 70대 어르신이어갖고 이제 파출소를 가니까 그분이 저에게 정중하게 사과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예, 뭐 제가 사과를 받고 뭐 무혐, 그러니까 봐드리는 걸로 하자 그렇게 하고 조용히 넘어갔는데 끝냈는데 마무리 지었는데 몇 분 있다가 이제 또 집회 참가하는 와중에 또 다른 분이 제 얼굴에 침을 뱉으셔서 <laughs> 이제 파출소를 다시 방문했는데 이제 그분은 저에게 이제 좀 이제 사과는커녕 좀 배째라는 식으로 이제
아, 그 다른 분이 그 자한당 소속인가요?
그런 것으로 보여집니다. 예, 그쪽 방향으로 좀 이동 중에 계셨던 분이었거든요. 그 당시에.
그 자한당 지지자가 침을 뱉은 거네요?
네, 그렇다고 예상됩니다. 예.
아, 그래서 지금 피해자 신분으로 종로경찰서 오신 거고요?
예, 예. 지금 안 그래도 광화문 광장에 이제 우리공화당 쪽, 자유한국당 쪽 행진 중이어서
아, 예, 예.
시내 교통이 많이 정체돼서 도보로 이동해서
아, 하여튼 그 자한당 지지자가 이렇게 얼굴에 침을 뱉어가지고 종로경찰서 온 거에 대해서 조사 잘 받으시고, 예, 그 저기 막 강력하게 처벌을 원한다는 그 저 메시지를 전해 주십시오.
예, 알겠습니다. 지금이라도 뭐 늦지 않았으니까 저에게 이제 사과를 하면 받아들일 용의는 있습니다만 지금
아, 사과를 전혀 안 하나 보죠?
이제 왔던 가해자는 전혀 그럴 기미가 보이지 않아서 그래서 방문하게 됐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온양아, 맞냐? 맞아? 성대야? 아, 왜 침을 뱉으십니까? 예? 아, 그러니까 왜 저기 막 저 시민들한테 침을 뱉고 다니세요? 예?
조선일보 서정주 박정희까지 일본 놈의 충성스런 앞잡이일 때 동상 걸린 손가락을 잘라내가며 해방을 위해 싸웠던 건 백성들이다.
한살모는 전두환과 큰 꿀벌이들 5060의 부귀영화 대물림할 때 잡혀가고 죽어가고 고문당하며 민주를 위해 싸웠던 건 국민들이다.
친일과 친미로 배불리는 매국노들 여의도에 또아리 틀고 갈수록 적반하장 후한무치 지랄 염병 국민들 피눈물을 짜는구나. 더 이상 못 참아.
더 이상 못 참아.
국민이 나서자.
국민이 나서자.
우리의 힘으로.
우리의 힘으로
모두 갈아엎자. 3.1 정신으로.
3.1 정신으로.
5월의 노래로.
5월의 노래로.
6월 함성으로.
6월 함성으로
역사를 만들자. 친일과 친미로 배불리는 매국노들 여의도에 또아리 틀고 갈수록 적반하장 후한무치 지랄 염병 국민들 피눈물을 짜는구나. 더 이상 못 참아.
더 이상 못 참아.
국민이 나서자.
국민이 나서자.
우리의 힘으로.
우리의 힘으로
모두 갈아엎자. 3.1 정신으로.
3.1 정신으로.
5월의 노래로.
5월의 노래로.
6월 함성으로.
6월 함성으로
역사를 만들자. 더 이상 못 참아.
더 이상 못 참아.
국민이 나서자.
국민이 나서자.
우리의 힘으로.
우리의 힘으로
모두 갈아엎자. 3.1 정신으로.
3.1 정신으로.
5월의 노래로.
5월의 노래로.
6월 함성으로.
6월 함성으로
역사를 만들자.
국민의 힘으로.